만약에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그 요리들을 집에서 3D 프린팅으로 다 만들어 먹을 수 있다면 혜지 씨 믿으시겠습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제까지 접해보지 못한 새로운 비즈니스가 수도 없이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푸드테크 산업이 이 법안의 탄력을 받아서 쭉쭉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된 따끈따끈한 주요 법안을
쉽고 빠르게 소개해드리는 법률.
잉크도 안 마른 법률! <laughs>
혜지 씨, 최근 인기를 끌었던 요리 프로그램 아세요?
혹시 흑백요리사 이야기하시나요?
맞습니다.
생각하니까 막 군침이 도는데 저는 특히 그 세미파이널에서 두부 요리를 셰프님들이 계속 창의적으로 만들어내셨잖아요.
그렇죠. 예.
<gasps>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 많은 걸 어떻게 다 그렇게 만들 수 있는지 진짜 끝도 없이 만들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저희 법 얘기할 때보다 이렇게 먹을 거 얘기할 때 더 <laughs> 텐션이 좋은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예.
<laughs>
만약에 흑백 요리사에 나왔던 그 요리들을 집에서 3D 프린팅으로 다 만들어 먹을 수 있다면 혜지 씨 믿으시겠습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 3D 프린터로 집 짓는 건 봤는데 요리도 가능하나요?
예, 그런 세상이 이미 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푸드테크 시대에 살고 있는 거거든요. 지난 28일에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된 법률이 이 푸드테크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그런 법안입니다. 지금부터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푸드테크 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안, 줄여서 푸드테크 산업 육성법이라고 부르는데요. 법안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푸드테크 개념부터 한번 살펴보죠.
예, 푸드테크는 말 그대로 푸드 더하기 테크, 식품의 기술을 융합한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식품을 제조하고 유통하고 소비하는 그 전 과정에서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또 바이오 기술 같은 첨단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산업 기술과 분야를 말합니다. 식품 산업과 기술이 만나면 푸드테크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미 푸드테크 시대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네, 대체식품을 만들거나 정보통신기술, IT 기술을 접목해서 농사를 짓는 스마트팜 이런 것도 대표적인 분야고요. 그리고 키오스크로 우리가 주문 많이 하잖아요, 요즘.
네.
예, 그런 것도 있고 모바일 앱으로 지금 음식 배달 시켜 먹는 것도 그렇고요. 요즘 식당 테이블마다 돌아다니면서 서빙하는 로봇도 있잖아요.
네.
예, 그런 서빙 로봇이나 식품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을 활용해서 친환경 식품으로 만드는 그거를 업사이클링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도 다 요즘 주목받는 푸드테크의 분야입니다.
야, 우리 일상에 이미 가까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흑백 요리사 셰프님들과 이미 또 식품 기업이 콜라보레이션으로 간편식 제품도 많이 만들었잖아요.
네, 맞아요.
예.
해물 누룽지탕도 <laughs> 그렇고 너무 맛있던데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그럼 또 어떤 게 있나요?
앞서 언급했던 3D 프린트로 이제 식품을 만드는 것을 3D 식품 프린팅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국제 전자제품 박람회 CES에서는 AI 셰프가 영화 기생충에 나온 짜파구리를 만들어서 관객들에게 선보였다고 합니다.
AI 셰프 실력이 대단하네요.
그렇죠. 그 밖에 도축을 하지 않고도 고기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배양육 기술도 등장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험실에서 동물 세포를 배양해서 고기를 만드는 건데요. 맛과 식감이 거의 고기하고 흡사하다고 합니다.
제가 콩으로 만든 콩고기는 먹어봤는데 배양육은 안 먹어봤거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공상과학 영화 이야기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미 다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약에 식품에 알레르기가 있다 또는 뭐 고혈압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AI가 특정한 요구사항에 맞춰서 맞춤형 케어푸드나 병원식을 생산하는 것도 이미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에요. 건강도 개선할 수 있고, 그리고 질병도 예방할 수 있죠. 환경도 지킬 수 있죠. 여기에다가 식량 부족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이유들 때문에 이 푸드테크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고성장이 전망되는 미래 유망 사업으로 주목받고 있고요. 이제까지 접해보지 못한 새로운 비즈니스가 수도 없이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자리 창출 효과도 엄청나겠어요. 우리나라 농식품 산업도 크게 도약하고요.
농촌경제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2020년 기준 세계 푸드테크 시장 규모가 약 665조 원에 달한다고 하고요. 국내 시장 규모도 약 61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또 2017년에서 2020년 사이에 매년 30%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어서 국내 농식품 산업의 활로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식품 산업에서도 우리나라의 산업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클 것으로 기대되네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에서는 이 푸드테크 산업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지원이나 정책들이 활발하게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네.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푸드테크 산업에 대해서 지원 제도가 없었습니다.
제도가 없으면 산발적으로 사업이 이루어지고 체계적으로 이 산업 자체가 성장하는 데 좀 한계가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법안은 푸드테크 산업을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또 이 법은 기존에 없던 법이기 때문에, 어떤 법을 새로 만든 법이기 때문에 제정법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육성하고 지원할지 그 내용이 궁금한데요. 핵심 내용 짚어주시죠.
이 법의 골자는 국가와 지자체의 푸드테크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책무를 부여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구체적으로 몇 가지 살펴보면 푸드테크 산업 육성을 위해 5년마다 푸드테크 산업에 관한 육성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푸드테크 산업 관련 실태 조사를 벌여서 통계를 내도록 했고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관련 기업 창업을 지원하도록 하는 내용, 또 연구시설과 장비 지원, 금융 지원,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돕는 등 관련 산업을 종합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푸드테크 관련 청년 창업이 많이 늘어나고요. 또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 활성화 기반이 마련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다면 이 법안은 언제부터 시행이 될까요?
기본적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개정 법률안은 공포 후 6개월 이후에 시행되는 것이 보통인데요.
네.
이 법은 기존에 없던 규정을 새롭게 만든 제정법입니다.
네.
이런 제정법의 경우에는 공포 후 1년 후에 시행됩니다.
아, 6개월이 아니군요. 자, 지금까지 푸드테크 산업 육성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우리나라 푸드테크 산업이 이 법안의 탄력을 받아서 쭉쭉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잉마법 내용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좋아요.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